어허허.
오늘부터 같이 지내게 될 조안이라는 분이세요.
아니, 그 와중에 그 머리 위에 우울 표시, <laughs> 우울하다고 <laughs> 우울 표시 띄워놓는 거 봐라.
아, 안녕?
조안 씨? 이쪽은 그윈이랑 델리아라는 분이세요. 당분간 같이 지내실 테니 서로 친하게 지내야 해요.
반갑다.
그럼 날이 늦었으니 전 이만 가볼게요. 뭔가 일이 있으시면 저기 옆에 내선 전화기에 대고 말씀해주세요. 제 원장, 아니, 수석 레지던트실과 직통으로 이어지거든요.
원장님. <laughs>
음... 여기서 자면 되는 건가?
언니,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응? 아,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거야.
그치만 왠지 모르게 여기 분위기가 너무 우울하다고.
쉿, 쉿. 다 들리게 말하면 어떡해. 실례잖아, 델리아.
으, 그치만... 아, 배고파.
잠깐 기다려. 어, 이 전화기인가로 말하면 먹을 걸 주려나? 음. 어, 으아! 뭐야, 갑자기?
빵.
어허.
와!
어? 뭐지, 이 원주민 녀석? 그냥 빵을 던져주었을 뿐인가? 빵은 어디서 나온 거지? 손에 아무것도 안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권능 일부 없어졌다고 하지 않았나?
언니, 이거 먹어도 돼?
어? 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 아직 배고파. 빵 하나 더 주면 안 돼? 그럼 우울해 보이는 언니한테 다 얘기해줄게.
빵.
빵하고 말하면 빵이 나오는 거야? 설마?
어? 이번에도 갑자기 손에서 빵이 생겼잖아? 이 녀석은 정체가 도대체 뭐야? 우리 고향에 큰 얼음 기둥이 있어. 거기서 캐낸 얼음은 좀 특별하거든.
얼음 기둥?
절대 녹지 않아서 영원한 얼음, 에버 아이스라고 부르기도 해. 여기에 물이 닿으면 그대로 얼어버리고 그걸 먹으면 힘이 나.
오.
우리가 살던 마을은 그 기둥 근처에 생긴 대빙하 위에 지어졌고 말이야.
거대한 얼음 기둥? 그걸로 만든 과자라 뭔가 특별하다는 건가?
약간 세계수랑 비슷한 그런 구조물이라고 해야 되나? 오호.
하나 먹어볼래?
조금 짜군.
<laughs> 바닷물이 언 거라 그래.
그럼 아까 내가 엿들었던 게 사실인가? 눈싸움을 할 만큼 눈이 많이 오는 그런 세상인 건가? 꿈에서나 가끔 봤던 눈인데.
역시 눈이 익숙하지 않구나. 정신을 차렸을 때 나뭇잎이 가득한 세상을 보고 혹시나 했는데.
정말로 너희들이 엘리아스 바깥에서 온 존재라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설마 며칠 전에 있었던 일과 관련이 있나?
며칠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
어.
나도 많이 당황했었지. 새 시대에 충분히 적응했다고 생각했는데 나한테 말도 안 되는 일이 자꾸 일어나. 세계수에 구멍이 나고 그런 일이 상시로 일어난다는 것. 그리고 교주님이 그 구멍을 다른 세상에서 빌려온 세계수의 조각으로 회복시키려고 한다는 것.
이거는 엘리아스 프론티어 설정.
세계수?
하긴 엘리아스 바깥에서 왔다면 모르겠지. 우리가 사는 세상은 세계수라는 거대한 나무 주변으로만 구성되어 있어. 가장자리에 안개가 둘러져 있는데 거기서 바깥으로 나가려면 항상 길을 잃고 다시 돌아오게 돼.
오.
어쩌면 세계수에 구멍이 났던 것이 안개를 뚫고 온 너희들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겠어. 확실하지는 않지만.
저기 있잖아. 너는 그러면 어떤 게 적응이 안 됐던 거야?
뭐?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여기가 무슨 재활 캠프라고 들었거든.
난 지하에서 긴 잠을 잤어. 그리고 다시 깨어났을 때는 내가 알았고 믿었던 것들이 모두 틀렸다는 걸 깨달았지.
음, 음.
열심히 노력하면 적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하에서 긴 잠을 잤다? 영원한 얼음으로 들어가서 스스로 얼어붙은 자들이랑 비슷한 건가?
오, 약간 진짜 세계수급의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로 해서 오, 큰 떡밥이구만.
새로운 세상이지만 어딘가 비슷한 구석이 많은 느낌이 드네.
아니면 그냥 아예 여름과 겨울? 그렇게 나뉜 걸 수도.
노력을 하다가 뭔가 실수라도 한 거야?
어,
실수는 아니었어. 의도적으로 일을 벌였으니까.
뭔가 많이 순화됐는데. <laughs> 아니, 뭔가 많이 수, 순화된 것 같은데?
다른 세상에서 구해온 세계수의 조각을 없애려고 했어.
아하.
모두가 힘들게 구해온 거라는 걸 알았지만 그래도 그게 옳다고 생각했는데 다들 내 말을 믿으려고 하지 않더군. 교주님도 굉장히 난처해했고 말이야. 그래도 모두 날 믿지 못하는 건 이해해. 내가 처음에 모두에게 저지른 짓이 있으니까.
그럼 그럼.
완전히 날 받아들이지 못했을 텐데 무모한 짓을 해버린 거지.
완전히 이해하진 못했지만 어쩌면 우리 같은 처지나 다름없는 거구나.
응?
새로운 세상이나 새로운 시대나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게 말이야. 이왕 이렇게 만난 거 우리 같이 적응해보자. 서로 도와주면서 말이야. 뭐 서로 돕는다기엔 너보다 내가 모르는 게 너무 많을 것 같지만 나나 동생에게 잘 가르쳐주라. 그러니까 잘 부탁해.
나랑 친하게 지내면 미움받을 수도 있어.
뭐 어때? 솔직히 난 널 처음 봐서 그런진 몰라도 나쁘다고 느껴지지 않는걸? 게다가 나도 내 또래 같아 보이는 친구가 있으면 했거든.
나이로 <laughs> 따지면은 뭐하는 너의 할머니 뻘이 음!
왜 그래?
난 아주 오래 잠을 자서 또래라기엔 조금 셀리는걸?
그래도 양심은 있구나.
너 도대체 얼마나 잠을 잤길래 그런 말을 하는 거야?
그냥 많이 잤다고. 자, 자세히 하려고 하지 마.
뭐, 알겠어. 그럼 너도 펭귄 탐험대에 들어온 거다. 마침 옷도 검은색 하얀색 섞인 게 펭귄 같네. <laughs>
뭐, 엘프들 각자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내가 경험한 바로는 엘프들을 함부로 믿어서는 안 돼.
<laughs> 어떻게 조안까지.
그럼 나 계속 거짓말을 하고 다니라는 거야?
그건 아니야. 교주님 앞에서라면 솔직하게 털어놔도 될 거다. 너희 정체를 솔직하게 말했다간 지금 세상에 엄청난 영향을 끼칠 거야.
조안 말도 일리가 있지.
어차피 믿어주는 녀석도 많지 않을 테고.
내가 재활 캠프에서 나갈 때 나와 함께 교단으로 가자. 교단이 내 곁이, 교주님 곁이 너희에게 가장 안전한 장소일 거야.
너무 조심스러운 거 아니야? 내가 큰 영향을 끼친다니. 나 그렇게 대단하지 않아. 그리고 어차피 세상은 새로운 것들과 만나면서 성장하는 거잖아. 그게 탐험의 묘미이기도 하고 말이야.
이 세상은 성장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게 문제지. 너희 정체에 대한 정보가 퍼지면 넌 위험해질 거야. 네 동생을 걱정해서라도 내 말대로 해줘. 자세한 건 나중에 차차 설명해주겠다.
<laughs> 본 장교는 제군들에게 실망했다.
중대장은 실망했다.
어떻게 나만 남겨두고 이렇게 전역을 한단 말이냐?
<laughs>
어? 델리아? 넌 왜 우는 거야?
부사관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평생 나와 함께 알박기로 하지 않았느냐 말이다!
어우, 끔찍한 소리를.
힐데, 내 군단을 돌려다오! 내 군단을!
<laughs>
어, 헤일리, 진정하세요. 전봇대에 머리를 그렇게 박으면...
에?
대장!
에?
괜찮아요, 델리아 씨. 저녁쯤엔 다시 깨어날 거예요. 아, 아무튼 이렇게 돼서 좀 아쉽네요. 저희 시설도 나름 지낼만 하지 않았나요? 많이 불편했나요?
아니야, 괜찮았어. 솔직히 조안이 아니었으면 여기 계속 남았을지도 몰라. 헤일리 녀석도 델리아랑 항상 잘 놀아줬고.
그래요? 다행이네요. 뭐, 교단도 좋은 곳이에요. 소란스러운 일들이 자주 일어나긴 하지만 대부분 그냥 우당탕 하는 사고로 끝나는 정도니까 많이 당황하지 마시고요.
우당탕?
나도 신세 많이 졌다, 힐데. 내가 온다는 소식에 많이 부담스러웠을 텐데 편안히 머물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웠다.
사실 이 시설 자체가 조안 사장님 때문에 생긴 거라 불만은 없어요. 꾀병 환자들을 대하는 것보단 훨씬 보람 있는 일이니까.
마치 환자가 많았으면 좋겠다는 소리처럼 들리는군.
<laughs>
네? 뭐라고 하셨죠?
아니다. 그럼 이만. 나중에 교단에서 보지.
우리도 갈게, 힐데.
잠깐만요, 델리아 씨. 진료가 끝났으니까 사탕 하나 받으셔야죠.
에이, 고마워요. 나중에 또 봐요, 의사 선생님.
의사... 어, 어. 이럴 때는 엘레나의 도청 녹음기가 없는 게 좀 아쉬워지네.
어허.
방금 그 말 녹음할 수도 있었을 텐데.
에.
델리아, 혹시 무섭거나 그러지 않아?
아니야, 하나도 안 무서워. 버터랑 코미가 놀러오면 항상 그랬거든. 빵집 근처에만 안 가면 무서울 일이 없는 곳이래.
아, 그치. <laughs>
빵집?
무슨 소린진 나도 잘 모르겠어.
언젠간 알게 될 거다.
요정왕국에서는 항상 빵집 근처에 이상한 요정들이 꼬인다더라고.
음, 아주 틀린 말은 아니군.
좋아. 그럼 준비됐지? 탐험대원?
응!
요정왕국을 탐험하고 더 나아가 이 델리아스를 구석구석 탐험해보자. 그게 탐험 정신이니까. 펭귄 탐험대!
네!
탐험 시작이야!
탐험 시작이야!
오호.